말씀입니다. 따뜻한 봄날이 되었습니다. 이 나라에도 좀 봄날이 왔으면 하는 바람이 너무나도 간절합니다. 오늘 말씀 안에서 방언의 은사가 있고 그리고 예언의 은사가 크게 그렇게 두 가지 은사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 모든 은사는 무엇을 지향해야 된다? 평화를 지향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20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대전제죠. 다시 말하면 지혜롭게 처신하라. 성숙한 모습을 보이라. 그런 거예요. 온전한 생각을 해라. 성숙한 모습을 보여라. 저 어른답게 지혜롭게 생각을 해라. 그런 거예요. 그러면 그 지혜롭게 생각을 해라, 온전하게 생각을 해라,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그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21절 이하의 말씀이 되어지겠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권면을 할 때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방언하는 사람들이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고린도 교회 내에 방언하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방언은 영적인 지식과 또 영적인 지혜를 드러내는 최고의 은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니야, 그거. <laughs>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성도들, 그들의 왜곡된 생각을 바로 잡아주는 권면을 하려고 지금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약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율법에 기록된 바, 이 율법은 신명기에 또 기록이 되어 있고, 더 나아가서는 선지서 이사야 선지자가 또 이 말씀을 인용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신 가운데 빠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들에게 방언이나 다른 말로 하면 그 불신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 줄 알았어요. 그래서 방언으로 말을 했어요. 그런데 방언을 듣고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불신을 거두지 않았다. 오히려 더 불신을 드러냈다 라고 하는 내용이 21절 말씀이에요. 22절에 무슨 말씀을 하냐면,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않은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구약시대 때의 방언은 뭐냐면 불신을 보여주는 표적이다, 그런 이야기예요.
왜? 방언으로 말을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아. 그러면 뭐예요? 방언을 말했는데 믿었으면 방언은 믿는 자들의 표적이 되겠지만 믿지 않았으니까 야, 믿지 않는 거야. 방언을 아무리 말을 해도 믿지 않아. 그러니까 뭐가 드러나는 거예요? 불신이 드러나는 거예요. 방언으로 말을 했지만 믿지 않으니까 불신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방언이 구약시대 때는 불신의 표적이다. 믿지 않는 것의 표적이다. 믿지 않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뭐예요? 방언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예배 중에 제가 지금 이 시간에 방언으로 설교를 한다고 생각하면 방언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나 또 아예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제가 설교하는 내용을 알아듣겠어요? 전혀 못 알아듣는 거잖아요. 고린도 교회에서는 공동의 예배에서 그 방언의 행위를 그렇게 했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이나 또 방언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방언하는 사람들, 제가 그렇게 설교를 했다면 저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23절에 그렇게 표현되어 있죠. 미쳤다고 하지 않겠냐. <laughs> 굉장히 완곡한 표현이잖아요. 미쳤다고 한다. 다시 말하면 뭐냐면 방언이라고 하는 은사가 믿지 않는 사람이나 방언을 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조롱거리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은사가 자칫 잘못하면 조롱거리로 전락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할래? 조롱거리가 되는 방언을 공동의 예배 가운데서 할래? 그거 하지 말라는 이야기죠. 교회가 조롱거리로 전락하는 말을 하는 행위, 교회가 조롱거리로 전락하는 행동을 하는 행위, 그거 삼가라. 그 어떤 좋은 은사라고 해도 교회가 조롱거리로 전락을 하고 하나님이 비웃음의 대상이 되고 아무리 좋은 은사라고 해도 그것은 뭐 해야 된다? 절제해야 된다. 이것이 뭐예요? 지혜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숙한 신앙인이고 온전한 생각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럴 때에 평화로운 교회가 되어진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24절 말씀 봅니다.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뭘 들으며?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뭘 받고? 판단을 받고. 아, 예언이라고 하는 게 다른 사람들을 책망하는 기능이 있구나. 이것을 알 수 있죠? 아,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역할을 예언이 하는구나.
알아듣는 말로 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25절에 보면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된다. 예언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의 속마음을 드러나게 해요. 교만한 마음이 속마음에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에게 그 교만을 볼 수 있도록 권면하고 책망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알아듣게. 그러면 그 말을 듣고 그 사람은 깨닫고, 아, 내 마음에 교만이 있네? 그걸 깨닫는 거죠. 어떤 사람 안에 그 죄책감을 가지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그것 때문에 씨름하고 그것 때문에 고개도 제대로 못 두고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찾아가서 그 안에서 죄책을 터치를 해주고 그리고 용기 내서 회개하게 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것이 뭐예요? 예언의 역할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마음속에 숨어있는 죄책을 보게 하는 것. 그런 역할들을 뭐가 합니까? 예언이 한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아, 예언은 불신자들을 돕는 역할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위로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때로는 격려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때로는 책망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가르치기도 하고, 이 예언의 말씀을 들은 그 불신자들이 마음속에 깨닫는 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깨닫는 바가 있어서 결국은 어떤 응답을 할 수가 있느냐? 25절 후반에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리어. 이건 누구한테 엎드리겠어요? 하나님께 엎드린다는 표현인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 경배하며, 그리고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이 정말로 교회 공동체 가운데 함께 하는구나, 이것을 스스로 증언하면서 살아간다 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또 하나님을 증언하며 살아가는 삶이 추상적인 삶일까? 다시 말하면 생각만 하고 상상만 하고 보이지 않는 영적인 하나님 앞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엎드렸습니다. 하나님 경배합니다. 하나님이 이와 함께 하시네요. 이게 은밀하게 보이지 않는 영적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 이루어지는 일들일까? 아니면 생활 속에서, 삶 속에서, 대인 관계 속에서 이러한 고백들이 일어나는 것일까? 회개를 한다고 했을 때 내가 잘못한 것을 당사자에게 찾아가서 내가 살펴보니 내가 정말로 당신에게 잘못했어. 미안해. 이게 엎드린다는 표현이겠죠. 삶으로 변화를 일으키는 것, 그것이 예언이 하는 역할이다라고 하는 말씀이 되어지는 겁니다. 예언의 기능, 하나님의 말씀의 기능은 뭐냐면 믿지 않는 자들로 말미암아 회심의 경험을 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도행전 2장에 보게 되어지면 베드로가 설교하잖아요. 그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이 어떻게 회개를 합니까? 너희가 죽인 그 예수가 주와 그리스도다. 너희가 주님을 죽인 거고 너희가 메시아를 죽인 거다. 그렇게 복음에 대해서 설교했을 때 유대인들이 어찌할꼬 탄식합니다. 그러면서 회개하거든요. 베드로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언할 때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현상이 뭐냐면 회심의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수님을 갈망을 했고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집으로 영접을 했어요. 그 안에서 어떤 일이 이루어졌을까요? 예수님이 삭개오를 방문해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얘기하지 않았겠어요? 그 결과 삭개오가 회심하는 사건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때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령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심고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는 역할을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우리가 깨끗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것이 예언의 역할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교회 생활, 신앙생활 하면서 이 예언과 연결이 돼야 돼요. 즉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되어지는 신앙생활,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신앙생활, 그게 중요한 거예요. 당연히 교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이 복음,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기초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만 강조하면 평화가 깨질 수 있는 거잖아요. 방언도 중요하죠. 뒷부분에 보게 되면 26절에 보면 찬송시도 있어요. 그것도 중요하죠. 갖가지 은사들이 있어요. 다 중요합니다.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는 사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도 결국은 무엇을 지향해야 되는 거예요? 평화를 지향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이러한 마인드를 갖고 있는 성도가 지혜로운 성도고 성숙한 성도고, 이러한 성도들을 통하여서 교회는 평화롭게 가꾸어져 간다라는 말씀이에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측면에서 평화를 만들어가는 지혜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참 고린도 교회 안에 많은 은사들이 있었다. 그것을 우리가 본문에서 또 확인할 수 있고 우리가 고린도전서 12장에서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모든 은사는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은사를 통해서 무엇을 세워라? 교회의 덕을 세워라. 교회가 유익하도록 은사를 사용해라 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방언과 예언을 두 가지 은사를 예를 들면서 어떻게 하면 덕을 세우는 거지? 그 부분에 대해서 27절 이하에 말씀을 합니다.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인원을 제한시켜놨죠. 두 명 내지는 세 명으로 제한을 시켜놨어요. 한 명은 왜 안 될까요? 제 생각입니다. 그 한 사람에게 너무 집중이 되잖아요. 어떻게 되겠어요? 교만해지기 딱 좋잖아요. 네 사람은 왜 안 될까? 너무 많잖아요. 너무 많으면 혼란스러워요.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은 뭐냐면 사실은 율법과 관계되어 있는데 어떤 사건이 있을 때 그 사건에 대해서 증인의 역할을 하려면 증인이 몇 명 정도 있어야 돼요. 최소한 두 명 내지 세 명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런 측면도 고려를 한 듯합니다. 어쨌든 사람 수를 제한하는 것은 결국은 무엇을 위해서 그러냐면 교회의 혼란을 막기 위하여, 즉 질서를 위하여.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차례를 따라 해라. 순서를 정해서 해라. 마구잡이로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혼란스럽겠죠. 이것도 역시 뭘 강조하고 있는 겁니까? 질서를 강조하고 있어요. 아, 방언 기도하는 것은 질서가 중요하구나. 더 확장시키면 교회는 질서가 중요한 거구나. 질서를 잘 지키는 교회가 덕이 있는 교회고 그런 교회가 평화로운 교회구나. 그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나옵니다. 차례를 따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한 사람은 뭐 해야 돼요? 통역을 해야 돼요. 왜 통역을 해야 돼요? 다른 성도들이 알아들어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28절에 보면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교회에서는 잠잠해라. 방언의 은사 받은 사람들이 뭐 10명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2명 내지 3명 정도 해라. 공예배 때에. 그런데 그것도 순서를 따라서 해라. 그것도 뭐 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 방언을 통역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 만약에 방언을 통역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서 방언하지 말아라. 왜 그래요? 못 알아들으니까 미쳤다 소리 들어. 그러니까 하지 말아라. 교회의 질서가 무너진다, 그 뜻이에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28절 후반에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혼자 은밀하게 하나님과 1대1로 방언 기도를 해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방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방언 기도를 어떻게 해야 교회에 유익이 되고 교회가 평화롭게 성장할 수 있을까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9절에 보면 이제 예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마찬가지죠. 방언하고 동일합니다. 다른 이들은 분별하라. 예언은 분별이 중요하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분별이 중요하구나. 계시는 분별이 중요한 거구나. 가르치는 것에서는 반드시 뭐가 따라야 되는 거예요? 분별이 따르는 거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끔 이야기하잖아요. 제 설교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제가 잘못 가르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제가 한 권의 책을 보고 설교를 준비하지 않아요. 그 한 사람이 다 옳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권의 책을 참고합니다. 많게는 5권을 보기도 합니다. 비교해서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이 내가 가지고 있던 기존의 지식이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분별이 필요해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의 지식이 저하고 비교해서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이 실력이 안 돼요. 한 지도자에게 포커스가 맞춰지고 맹목적이 되어지면 이 전광훈 같은 또 손현보 같은 그런 류의 교회가 생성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질문하는 지혜가 필요해요. 유튜브로 말씀을 듣고 인터넷상으로 말씀을 보고 또 방송 설교를 듣고 했을 때에 저하고 다른 부분이 틀림없이 나올 거예요.
그때에는 질문해야 돼요. 그게 분별하는 과정이에요. 예언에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고요? 분별, 즉 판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언이라고 다 맞느냐? 그렇지 않다. 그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고린도 교회를 말을 하면은 구약 성경에 대한 지식이 있는 것이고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또한 지식이 있는 거고요, 사도들로부터 받은 지식이 있는 거예요. 말씀에 대한 지식이, 그 지식이 그 주님의 뜻에 합당한지 적절한지를 분별하라, 그 이야기예요. 아볼로에게도 배웠잖아요. 고린도 교회가 베드로를 어떻게 접했는지 모르지만 베드로파가 있잖아요. 바울파가 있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파도 있어요. 그러면 갖가지의 지식이 다 있다는 뜻이에요. 고린도 교회가 그렇습니다. 그러면 분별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배운 것, 내가 받은 것이 옳아, 그렇게만 주장하면 교회의 혼란을 부추긴다. 아무리 내 자신에게 확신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깨달은 것이라 할지라도 거기에는 반드시 뭐가 따라야 된다? 분별이 따라야 된다. 예외 없습니다. 목사인 나도 그 누군가 나를 뭐 해줘야 돼요? 분별해줘야 돼요. 교회의 질서를 강조하는 사도 바울의 강력한 표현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0절 말씀 보십시오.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사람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하라. 예컨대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가만히 있고 손을 들고 나도 거기에 대해서 할 말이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라는 이야기예요? 눌러 앉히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내가 말할 거야. 손 들고 이야기하면 들어보라는 이야기예요. 나는 중단하고 나는 침묵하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그 사람이 받은 말씀을 들어보라는 이야기예요. 다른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들어봐야 되는 거죠. 아, 다른 사람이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침묵이죠. 그건 나는 들어야 되니까, 내 입을 닫아야 되니까 내 입장에서는 침묵인 거예요. 그러면 아, 듣는 것도 은혜인 거고 침묵하는 것도 은혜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내가 자존심 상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내 말이 끊겼잖아, 이게 자존심 상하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다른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그것을 통하여서 내가 분별의 대상이 될 수 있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나도 어떻게 해요? 내 말씀이 더 확장되어질 수도 있고 더 정확해질 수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들어라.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의 질서라는 이야기입니다. 내 것만 고집하고 나만 주장을 하고 나만 얘기하고 이것은 옳지 않다라는 이야기예요. 상대방이 깨달은 말씀도 충분히 들어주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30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이 예언의 역할이라고 할까요? 그 부분을 31절에서 다시 언급합니다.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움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계시를 받은 사람도 배워야 된다. 예언을 하는 사람도 배워야 된다. 가르치는 사람도 배워야 된다. 그 누구도 배움에서 예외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배우지 않고 멈춰서 있으면 시대의 흐름 속에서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져요. 말씀을요, 배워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지는 그 배경 지식이 엄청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볼 수 있도록 그 연구되어진 논문들, 책들이 지금 엄청나게 쏟아져요. 그러면 제가 그걸 공부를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을 사서 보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머물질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히브리서에 말씀하잖아요. 운동력이 있다, 생명력이 있다. 우리의 골수를, 우리의 심령을 쪼갠단 말이에요. 이게 살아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대할 때 이 말씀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 거지? 죽은 말씀이 아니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행간의 말씀도 볼 수 있어야 되고요. 그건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밝히 볼 수 있는 배경, 예를 들어서 정치적인 배경, 경제적인 배경, 문화적인 배경, 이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말씀이 더 확 들어오는 것, 이것도 살아있다는 표현이다. 그렇게 이해가 되어져요. 배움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예언은 권면의 기능이 있는 거구나. 권면을 다른 말로 하면요, 책망이에요. 고린도 교회는 책망받을 일이 엄청 많잖아요. 분당을 지어서 분파를 지어서 서로 다투고 있는 모습, 우상숭배하는 모습, 근친상간의 모습, 가난한 사람들 무시하는 모습, 성만찬을 함부로 하는 모습, 교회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는 그 모습들이 고린도 교회에 엄청 많은 거예요. 책망이에요. 무엇으로 책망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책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배우는 것 자연스러워야 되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하거나 권면하는 것, 이러한 것들이 있을 때 그것이 자연스러워져야 돼요. 책망받으면 기분이 나쁘잖아요. 마음이 아프잖아요. 책망받는 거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없죠. 근데 자연스러워져야 된다.
왜? 그래야 바른 신앙인, 즉 성숙하고 지혜로운 신앙인으로 세워져 가는 거니까. 사도 바울이 질서를 강조해요. 다음 주에 말씀을 보겠지만 고린도전서 14장의 마지막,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이것은요, 고린도전서 1장에서 지금 14장까지 말씀의 최종적인 결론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매우 교회론에서 중요한 말씀인 거예요. 모든 것을 품위 있게, 적절하게, 적당하게, 품위라고 번역이 됐지만 그 다음에 뭘 강조해요? 교회에서 영적인 질서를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가 건강하게 평화롭게 그렇게 이루어져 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언과 예언은 예외 없다 하는 겁니다. 방언을 한다고 영적인 신비자가 아니에요. 방언의 은사가 최고의 은사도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고 있다고 해서 또 잘 가르친다고 해서 그것이 영적으로 신비하고 영적으로 뛰어나다, 그거 아니에요. 교회를 세우기 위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마지막 결론의 말씀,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질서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질서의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교회는 뭘 지켜야 되는 거예요? 질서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죠. 가정의 질서가 무너지면 가정이 혼란스러워요. 가정의 평화가 깨어져요. 그래서 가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은 뭡니까? 가장이 있어야 돼요. 아무나 다 가장이지 뭐. 남편도 가장이고 아빠도 가장이고 엄마도 가장이고 아내도 가장이고. 오늘날 가정이 역할 분담이 확실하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역할 분담이 있지만 가장은 필요해요. 이건 제 견해입니다. 왜? 그래야 가정의 질서라고 하는 게, 부부간의 질서, 부모와 자녀 간의 질서, 형제 자매 간의 질서, 요 질서를 잘 유지해야 그 가정의 평화가 지켜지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와 성도 간의 질서가 필요한 거고, 또 직분자 간의 질서가 필요한 거고, 각 부서 간의 질서가 필요한 거고, 각 개인 간의 질서가 필요한 거고, 그 위에 하나님의 평화가 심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질서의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교회도 그래야 되고, 신앙의 가정인 우리의 가정도 질서가 있어야 된다. 마지막 33절, 오직 하나님은 화평의 하나님, 즉 샬롬의 하나님, 평화의 하나님. 하나님의 목적은 샬롬이에요. 온전한 상태, 건강한 상태, 관계 안에서의 평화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안에서 평화롭다고 한다면 그것은 이미 천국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 간에 서로 간에 평화를 누리고 있다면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있는 거예요. 가족 간에 평화를 누리고 있다고 한다면 그건 하나님의 나라, 그 가정은 천국인 거예요. 그것을 지향하라. 하나님은 평화의 하나님, 화평의 하나님이기에 당연히 교회는 화평을 쫓아야 되고 그렇게 세워지고 이루어져 가야 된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평화로운 교회를 이루어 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서도 그렇게 평화를 심고 또 평화를 이루어가는 그러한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